안녕하세요, 데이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속 raid 대비 이제 세 번째 영상인데, 이제 저번 영상에서 deck 짜는 거가 첫 번째였고, 이제 두 번째는 딜러하고 healer 짜는 영상이 있었고, 이제 세 번째 이 영상에서는 서포터 고르기를 이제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보조형들을 어떤 걸 써야 되는지, 이제 그리고 걔네들 장비하고 카르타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그 얘기를 할 겁니다. 일단 이제 딜러하고 healer는 이제 저번에 짰으니까 여기서 이제 보조형을 고를 건데, 일단 이제 raid에서 이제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pick이 있죠. 뭐 아네모네, 얘 같은 경우 뭐 3인 가속하고 스증냄, 그라이브 공증까지, 얘는 뭐 빠질 수가 없는 그냥 raid 고정 pick이죠, 얘는. 이제 그리고 양날의 검인데, 아스트레아가 이제 양날의 검이죠. 공격력 증가를 엄청 뻥튀기 시켜주기 때문에 얘는 뭐 노돌이라도 딜량을 확실히 많이 올려줄 거예요. 이제 그리고 약점 공격 buffer. 이제 물론 자청비를 이제 딜러 쓰실 경우에는 자청비가 자기 스스로 그 약점 공격 buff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청비 쓰실 때는 얘네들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세이렌이나 뭐 시트리 아니 뭐 다른 애들 쓰실 때 이제 약점 공격 buff를 데리고 가시면 되는데, 뭐 암다비하고 루나 이쪽이 좀 이제 무난하죠. 암다비, 루나. 암다비 같은 경우는 이제 보호막이 있어가지고 약간 안정성이 높아지고, 루나 같은 경우는 뭐 리더 buff로 이제 쓸만하고, 얘 같은 경우는 그 해로운 효과 단축이 있어서 뭐 debuff 이제 좀 빡실 때 쓰면 좀 무난하고요. 그리고 뉴비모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흡혈이 있어가지고 이제 암다비랑은 좀 이제 다른 방식으로 이제 파티원의 그 생존성을 이제 보장을 해줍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주의하실 거가, 세이렌은 딜러 쓰실 때는 뉴비모나 쓰시면 안 돼요. 이 뉴비모나하고 세이렌을 같이 쓰고 이제 그 상태로 auto deck을 돌리기 시작하시면은 그 세이렌이 이제 노멀충이 되어버립니다. 그 이유가 이제 buffer가 이제 겹치기 때문인데, 뉴비모나 흡혈 buff가 세이렌 normal buff를 덮어 씌워져 버리기 때문에 세이렌이 그 normal buff를 너무 자주 쓰게 돼요. 그래서 이제 약점 공격 buffer는 이렇게 될 거고, 이제 나머지는 뭐 면역 플러스 알파 buffer인데, 일단 뭐 자청비를 이제 딜러 쓸 경우에는 이제 한 자리가 이제 비게 되니까 이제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 한 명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제 뭐 자청비 딜러가 아니라 뭐 세이렌이나 시트리 딜러 쓰신다고 하시더라도 이제 auto deck으로 뭐 no healer deck을 쓰실 때는 여기 있는 둘 중에 하나를 쓰시면 괜찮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이 면역 플러스 알파 이런 애들인데, 일단 수다비 같은 경우는 이제 저번 raid에서 많이 쓰였죠. 일단 면역하고 응원 있고 공중 있고 즉킬 있고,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가만히 뜯어보면은 정말 좋은 것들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면역하고 즉킬이 있어가지고 뭐 healer 역할도 겸하면서 응원하고 공중이 있어가지고 그 공격력 증가 buffer까지 이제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뭐 거의 뭐 올라운더죠.
얘가 이제 저번 레이드에서 이제 빛을 많이 봤는데 요번 레이드에서도 뭐 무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얘가 이제 면역이 수속성 한정인데 아네모네가 보통 자주 쓰이니까 이제 둘에게 면역을 걸어줘가지고 디버프 대처가 잘 될 것 같아요. 이제 물론 과민 반응을 들고 나오면은 얘는 못 쓰겠지만 과민 반응이 없으면은 얘는 충분히 뭐 레이드 고정 픽으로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에포나 같은 경우인데 에포나가 이 목속성 한정으로 면역하고 가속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픽이 뭐 목속성 딜러하고 그리고 아스트레하고 뭐 에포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돼버리면은 그 덱에 이 목속성이 3명이잖아요. 이제 그러면은 이 목속성 3명에게 면역하고 가속을 걸어줘가지고 이제 목속성 3명은 이 에포나 면역하고 가속을 받고 이제 수다비하고 뭐 아네모네는 이 둘이 힐하고 뭐 면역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덱에 있는 5명 모두가 면역하고 가속을 받을 수 있는 덱이 완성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쓰셔도 괜찮고 뭐 에포나가 아니면은 이제 보탄 쓰셔도 상관은 없는데 보탄보다는 가능한 한 뭐 에포나가 더 좋아요. 에포나가 좋은 이유가 이 에포나 가속은 그 아네모네의 가속하고 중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덱에 아네모네하고 에포나가 같이 있으면은 딜러는 투가속이 되는 거죠. 가속을 두 개 받아가지고 엄청 그 스킬을 빨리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어가지고 가능하면은 이 보탄보다는 에포나가 나아요. 또 그리고 얘가 있을 때 좋은 점은 에포나 쓸 때 아스트레아 공순위 4순위나 5순위면 이제 2, 3순위 뭐 아네모네 이제 수다비로 놓고 얘네들은 이제 아네모네 가속을 받고 이제 4, 5순위를 에포나하고 아스트레아 놨을 때 얘네들도 가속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덱에 있는 5명 모두가 가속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포나가 상당히 이번 레이드 때 조금 포텐셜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애들이 있으시면은 정말 이제 좋은 애들인데 만약에 얘네들이 없어가지고 좀 대체 버퍼들이 필요하다 이 경우에 이제 쓸만한 애들을 골라봤는데 일단 아네모네가 없을 경우에는 가속 버퍼가 있기는 있어야 돼요. 되게 <clears throat> 뭐 딜러든 힐러든 가속을 받아야지 딜도 많이 넣고 힐도 자주자주 넣어주니까. 그래서 이제 추천드릴 만한 애들이 이 정도가 있는데 일단 뭐 보탄이 괜찮고 보탄 충전 속도하고 목속성 면역 그러져가지고 일단 이 5명 중에서는 일단은 보탄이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이제 그리고 뭐 듀렌달도 얘 같은 경우에 충전 속도하고 공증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브라우니 같은 경우에는 충전량을 걸어주고 디버프 단축을 걸어줘요.
광청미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버프는 없는데 5명 모두한테 충전 속도를 걸어줍니다. 그러니까 전체 파티원이 다 가속이 되는 거죠. 루나 같은 경우는 얘는 스킬에 그 노멀이나 슬라이 가속이 있는 게 아니라 얘는 리더 버프가 레이드에서 한 전체 아군 45% 가속을 걸어주기 때문에 리더 버프를 썼을 때 한정으로 괜찮아요. 그리고 얘는 이제 슬라이드에 약공하고 디버프 단축이 있어서 쓸만하고요. 이렇게 한 5명 정도가 대체 가능합니다. 이제 물론 이제 쓰실 때 이제 자기가 이제 쓰시는 이제 다른 버퍼하고 최대한 이제 안 겹치게 하셔야 되겠죠. 물론 충전 속도하고 충전량은 효과는 비슷해도 다른 이름이기 때문에 중첩이 가능합니다. 이제 그리고 만약에 수다비가 없거나 아니면 아스트레아가 만약에 없거나 이제 그럴 경우에 이제 볼 수가 있을 텐데, 일단은 가장 쓸만한 애들이 뭐 미리나하고 이제 응원 버퍼들이에요. 응원 버퍼들. 네, 그래서 응원 버퍼들은 일단 스노우미쿠하고 하츠네미쿠인데, 얘네들도 뭐 수다비하고 거진 성능이 비슷하기 때문에 얘네들도 뭐 괜찮고, 일단 미리나 같은 경우는 이제 괜찮은 게, 미리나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아군 공증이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힐러까지도 이제 공증을 줘서 그 힐량 높여줄 수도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리더 버프에 이제 반각이 있어서 그 반각 수치가 되게 커요. 27.5%라 가지고 대차에 있는 모든 반각 수치 중에서 제일 큰 반각 수치입니다. 리더 버프 중에서는. 그래서 얘를 이제 쓰셔가지고 리더를 얘를 놓고 가시면은 꽤 딜량 상승이 좋아요. 얘네 셋이 이제 무난하고, 얘네 셋도 없다면은 뭐 목속성 리자, 목속성 바토리, 그리고 듀렌달, 그리고 에르메스 정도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방어 버퍼인데, 이건 약간 대리니용. 그래서 이제 약간 레이드 덱 육성이 좀 덜 되셔가지고 5분 버티기가 힘들다 하실 경우에는 그 파티의 이제 생존성을 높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요런 애들 중, 요 3명 중에 1명 정도를 넣으셔가지고 생존성을 높여주시면 좋습니다. 뭐 AI, 다나, 그리고 메두사 이 정도가 있겠죠. 이제 그리고 다음엔 장비 세팅인데, 보조형 세팅은 별거 없어요. 보조형 세팅은 그냥 HP 플러스 방 대신 주의하셔야 될 거. 단 공격력 순위 조절 잘 하셔야 됩니다. 순위, 공순위 주의. 그러니까 이제 공격력 순위를 조심하셔가지고 뭐 2순위나 3순위를 줄 버퍼는 충분히 공격력을 높여주되, 나머지 버퍼들 뭐 4순위나 5순위 이런 애들은 그냥 이제 뭐 HP나 방어력 위주로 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서포트형은 그냥 이렇게 주시면 돼요. 이 보시면 다 HP나 방어력 많이 올라가는 그런 템들입니다. 그럼 요거 이제 반반 백장의 성검, 얘가 HP 가장 많이 올려주고, 그 다음이 이제 First Anniversary 팡팡 요거고, 그리고 이제 쌍절곤, 요게 가장 얻기 쉬운 템이었죠. 방어구 같은 경우는 그냥 무난하게 뭐 요새 나오는 그 내러티브 템, 좋은 템 쓰시면 돼요. 뭐 노장의 유니폼, 다나의 미트라, 설비, 뭐 새해 설비, 뭐 고딩 로리타 이런 거 쓰시면 되고, 뭐 장신구는 그냥 피 많이 올라가는 거 <coughs> 그게 이제 핵심이에요. <coughs> 유리로사리오 얘도 좋고, 얘 같은 경우는 공격력을 좀 올려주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First Anniversary Glass인데 피하고 방어력 올라가지고, 얘는 이제 요번에 그 뭐죠? 블레이블루 콜라보 때 나온 템인데 피 공격력이라 가지고 공격력만 좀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카르타 같은 경우인데 일단 카르타가 여러 가지가 좀 있기는 해요. 일단 요 첫 번째 거는 그날의 기억이라는 거죠. 그 화속 레이드 때 나왔던 그 카르타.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HP가 꽤 많이 올라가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수속성 해당으로 이 디버프 단축이 있어가지고 요게 이제 뭐 아네모네나 뭐 수답이나 상하 같은 걸 쓰시면은 요거 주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그리고 요거 이제 수속성 한정으로 주실 수가 있는 거 있죠. 이것도 괜찮고, 카르타 같은 경우에는 달콤한 간형, 요게 이제 HP가 가장 많이 올라가는 그런 카르타고, 이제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HP하고 방어력을 같이 올려주는 카르타 중에서 성장 수치가 올려주는 수치가 가장 높은 애입니다. 이제 그리고 나머지 이제 두 개 같은 경우는 이제 힐량을 뻥튀기 해주는 그런 카르타들인데, 깊은 계곡의 함정하고 해변의 덕과 프로예요. 얘들 같은 경우는 스탯이 다 공격력 민첩성 아니면은 공치인데, 옵션이 보면은 즉힐 증가하고 지속힐 증가해요. 얘들 같은 경우는 스탯을 보고 쓰는 게 아니라 옵션 보고 쓰는 건데, 특히 이 바리 카르타가 카인 레이드 때, 이 전번 레이드 때 활약을 좀 많이 했어요. 이 no healer deck, 아네모네하고 수답이 그 노멀에 있는 즉힐로만 이제 힐하는 오토 덱에서 이걸 진짜 많이 썼어요. 저도 이렇게 얘가 뜰 줄은 몰랐다가 성능이 좋은 거 보고 쓰기 시작했는데 얘가 진짜 쓸만합니다. 대신에 이제 얘나 뭐 얘를 쓰시려면은 어느 정도 덱 성장이 되어 있는 뭐 대청년 이상 분들이 쓰셔야 돼요. 대리분들이 이걸 이제 쓰시면은 조금 HP 방어력 문제 때문에 좀 잘 못 버틸 가능성이 좀 되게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버틸 수가 있는 그런 이제 분들 한정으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세공인데, 서포터 세공은 이제 별게 없어요. 그냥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HP하고 방어력 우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무기 같은 경우는 그냥 1열만 보시면 돼요. 1열. 2열은 뭐 얘네들이 서포터 공격할 거 아니고 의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1열만 보시면 되는데, 모든 스탯 혹은 HP나 방어력. 이제 그리고 방어구는 1열 위주로 보셔야 되겠죠. 1열 위주로 이제 모든 스탯이나 HP나 방어력, 그리고 2열은 모든 피격시 데미지 감소나 드랍 피격 데미지 감소, 이런 걸 일단 위주로 보시면 되시고, 장신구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그냥 1열 위주로 보시면 돼요. 모든 stat, HP, 방어력. 2열은 해로운 효과 회피나 회복량 증가. 마찬가지로 회복량 증가도 이 이제 파티1에 이제 즉시 힐 위주인지 지속 힐 위주인지 이제 보셔가지고 즉시 회복량이나 아니면 지속 회복량 이제 그거를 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그러면은 뭐 레이드가 이제 열리게 되면은 레이드가 열린 뭐 당일이나 그 다음 날 제가 레이드 보스 공략 영상을 다시 이제 찾아뵙게 될 텐데, 그때 이제 수월하게 이제 공략 영상을 보실 수 있도록 이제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